사무실용 기계식 키보드의 새로운 강자, 삼성전자 SK-C1200RB 적축 게이밍 백라이트 키보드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104키의 풀배열로 다양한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스텝 스컬처 2 설계로 손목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Artlist.io.
적축 특유의 부드럽고 정교한 타격감으로 타이핑이 더욱 쾌적하며 무한동시 입력과 윈도우 잠금 기능 등 부가 기능도 탁월합니다. 백라이트와 밝기 조절 기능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사무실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키감이 좋아서 타자가 잘 쳐지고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남기며 배송도 빠르고 제품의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견고한 케이블과 키캡 리무버 포함으로 유지보수도 간편하며 부드러운 키감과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